이 오십 대 여성의 에스엔에스로 온 메시지입니다. 다섯 살 때 한국에서 미국으로 입양돼 지금은 예멘 파병의사라고 밝힌 한 남성. 나의 여왕, 당신은 내 전부라는 말로 유혹합니다. 남은 생을 함께 보내자던 이 남성은 한국에 가기 전 퇴직금 백만 달러를 먼저 보내겠다며 오십 대 여성에게 소유권 이전을 위한 비용을 보내달라 요구합니다. 이 여성이 이 말을 믿고 두 차례에 걸쳐 보낸 액수만 팔천백만 원. 알고 보니 사기였습니다. 해당 남성의 사진도 도용된 겁니다.
네, 일주일간 잠도 못 자고 음식도 먹지 못하고 삶이 삶이 아닙니다. 그냥 혼자 고민하고 발버둥 두 발로 뛰어봐도 진짜 이거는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네요.
최근 이처럼 결혼이나 연애를 빙자해 돈을 뜯어내는 이른바 로맨스 스캠 피해 사례가 제주에서 잇따르고 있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제주지방경찰청에 접수된 피해 신고만 대략 일곱 건. 피해액만 이억 삼천만 원을 넘고 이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남녀 구분 없이 사기를 당했습니다. 대부분 해외 파병 미군 등으로 속여 한국에서 만나자며 돈을 보내겠다고 한 뒤 관세를 요구하는 수법입니다.
등 해외에 있는 범죄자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고요. 대체로 해외 계좌나 대포 계좌 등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로서는 매우 그 추적 및 검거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휴대전화 보이스피싱에 이어 에스엔에스에까지 침투하는 사기 범죄. 에스엔에스를 통해 접근하는 낯선 외국인. 돈을 요구하면 사기부터 의심해야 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